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산문화재단 대표 유성녀입니다. 네, 저희는 제육십사 회 아산 성웅 이순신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짠! 네, 요번 포스터입니다. 어떻게 앤디 워홀의 느낌이 나지 않나요? 네, 원하시는 컬러를 네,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정표고요. 네, 이번에는 그 작년과 다르게 종합운동장에서 온양온천역으로 주 무대가 변경됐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온양온천역, 곡교천, 그리고 현충사 이렇게 세 군데에서 네, 진행을 합니다. 음, 온양온천역 그 역 일원과 전통시장 내에 참여마당 조성하고요. 그리고 주무대가 있는데요. 요번에 정말 딱 메인으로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저희는 그 오징어 게임을 모티브로 한 이응 시읒 시읒 게임입니다. 네, 여기에서 보시면은 느끼시겠지만 이순신의 초성이자 아산시의 초성이에요. 그래서 이응 시읒 시읒 게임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가 뭐가 있냐면요. 저희는 어, 최현석 셰프가 충남 앰버서더인데 그 충남 ambassador 최현석 셰프와 그 좀 협업해가지고 그 오징어 먹물 해물 쪽파 파전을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요번 온양 온천역에 오시면은 다 어, 시식하실 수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하이볼을 만들었는데요. 그 하이볼이 어, 막걸리랑 세 개의 막걸리랑 합쳐가지고 어, 티막이라는 티 하이볼이랑 막걸리를 합쳐가지고 어, 티막이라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 그렇게 주류 부스에서 네, 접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참여마당 안에는 청년 이순신을 찾아라 턱걸이 대회가 있고요. 예선, 본선, 일요일 날은 본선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주무대에서는 올해도 어김없이 블랙 이글스가 옵니다. 금요일 다섯 시 온양온천역 상공에서 블랙이글스 에어쇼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바로 해군 홍보대 프린지 공연인데요. 네, 엔시티의 태용군이 네, 현재 있습니다. 삼 일 동안 다섯 시 반부터 여섯 시 반까지 네, 계속 있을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 개막식 깨꽃 사이팔 합창단과 그리고 요번에는 개폐막식 때 아쉬울 수 있는데요. 불꽃쇼가 없고요. 드론쇼로 진행을 합니다. 네, 그리고 토요일 날에는 저희가 그 무가급제 행렬을 하는데요. 아고 오거리에서부터 이렇게 딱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온양온천역 삼거리까지 와서 퍼포먼스를 하고 그 다음 웨스트 쪽으로 온양온천역, 온양 제일호텔 쪽으로 우회전을 해서 나가는 코스고요. 네, 어, 무, 이순신 장군 무과급제 행렬 네, 하고 그 다음에 유년기, 중년기, 장년기, 청년기, 뭐 청년기, 노년기 뭐 이렇게 예, 시기별로 저희가 어, 행렬을 할 예정입니다. 해군 군악대, 육군 군악대, 해군 의장대, 육군 의장대가 이렇게 함께 퍼레이드에 참여할 예정이고요. 네, 그리고 메인으로 토요일 날 저녁에는 뮤지컬 성웅 콘서트가 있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이일 날 어, 저희가 뮤지컬 성웅 쇼케이스를 했었는데요. 그때 양준모 배우의 그 눈물 콧물 연기에 많은 사람들이 정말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저녁에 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꼭 오셔야 돼요. 그때 아, 못 오셨던 분들이 아, 그렇게 좋은 공연이었다면서 왜 초대 안 했어? 이렇게 많이 아쉬워하셨거든요. 이때 꼭 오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곡교천으로 가보겠습니다. 곡교천에는 저희가 이응시읒 놀이터를 마련을 했는데요. 이제 어린 친구들이 신나게 놀 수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백칠십 미터 정도 되는 곳에 에어바운스랑 기차, 범퍼카, 회전 목마 이런 것들을 네, 준비를 해뒀고요. 그리고 체험 부스들을 어, 했습니다. 그래서 어, 해병대 보트도 체험할 수 있고요. 네, 아이들이 하루 왼종일 놀 수 있도록 네, 여기에 이응 시읒 시읒 놀이터가 준비되어 있고요. 다목적, 제일 다목적 광장 같은 경우는 이십삼 일부터 삼, 사, 오, 육, 사 일간 노젓기 대회가 있습니다. 네, 사전 신청을 받아서 네, 진행을 하니깐요. 네, 그 홈페이지 한번 참고 부탁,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현충사로 가보겠습니다. 현충사 같은 경우에는 저 요번에 엄청 중요한 게 뭐냐면요. 충무공 이순신 장군 탄신 제사백팔십 주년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팔주갑이라고 해요. 육십 돌이라고 하는데 육십 년에 한 번씩 오는 육십 돌이 여덟 번째다 해서 팔주갑. 네, 탄신 제사백팔십 주년 팔주갑이라서 엄청 그 의미 있는 해라고 하는데요. 현충사에서는 토요일 날 저희가 어, 난중일기 사생대회가 있고요. 끝나고 나서는 전국연합 소년소녀 합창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어, 전국에서 여덟 개의 시립 소년소녀 합창단들이 참여를 하는데요. 이것도 우연찮게 이응 시읒 시읒이에요. 여기 보이시죠? 이응 시읒 시읒. 네. <laughs> 그리고 일요일 날 같은 경우는 네, 저희 전국 걷기 대회가 있어요. 충효 구국의 길이 있는데요. 충의 길에서 오다 보면 경제진흥원을 거-, 지나서 현충사로 들어옵니다. 그때 군악의장대와 함께 경제진흥원부터, 어, 해군군악대, 해군의장대, 해병대의장대, 해병대 군악대와 함께, 어, 현충사로 이렇게 같이 걸어서 현충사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군악의장 거리 퍼레이드와 걷기 대회의 행렬 멋지겠죠? 네, 들어오면은 현충사 충무문 앞에는 이순신 두드림 대회가 있는데요. 이 두드림 대회는 어 그냥 풍물도 되고 타악기도 되고 뭔가 이렇게 쳤을 때 소리 나는 모든 게 다 됩니다. 신체끼리 쳐도 소리가 나잖아요. 그런 소리도 가능하고요. 전체 뭐 와인잔을 치는 소리라든지 하수도관을 치는 소리라든지 네, 이런 모든 대회입니다. 타악기 대회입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사전 행사에는 어, 신정호 이순신 장군 동상 친수식이 있고요. 그리고 매해 하는 이순신 장군 학술 세미나, 그리고 어, 마라톤 대회가 있는데요. 마라톤 대회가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어, 차량이 문제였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마라톤 대회를 일주일 땡겨서 합니다. 사월 이십일, 네, 백이종군길 전국 마라톤 대회. 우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